사무엘상 이십칠 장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이십칠 장은 다윗이 이스라엘을 벗어나 블레셋 땅으로 도망친 그런 이야기입니다. 이것은 그리 잘한 일이라 말할 수가 없습니다. 이미 앞전에도 한번 그렇게 도망을 쳤다가 하나님께서 다시 유다로 돌아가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그래서 다시, 다시 다시 유다로 돌아간 거죠. 그런 돌아가서 두 번씩이나 이제 사울을 살려준 이제 이야기가 앞에 쭉 있었는데, 그래서 어, 그럴 때마다 다윗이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왕을 내가 함부로 할 수 없다 해서 그 멋진 모습으로 두 번씩이나 살려주었죠. 그런데 다윗은 마음속에 아, 이 두 번씩이나 살려줬지만 이 사울왕이 자기를 죽이는 일을 포기할 것 같지 않다 하는 생각이 자꾸 들어서 아유, 아예 그냥 여기를 벗어나서 적국인 블레셋에게 망명을 하는 게 낫겠다, 이런 생각을 한 거죠. 그래서 가솔들 또 육백 명의 그 부하들을 다 그 가족들과 다 데리고 이제 지금 블레셋의 가드왕 아기스에게 피, 망명 요청하고 피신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행위는 그렇게 우리가 뭐 잘했다 말하기가 어려운 거죠. 하나님께서는 유다의 왕으로 기름 부으셨기 때문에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보호하실 터인데, 인간적인 생각으로 두려움에 이제 이렇게 피신하게 된 거예요. 이것은 큰 잘못이다, 실수다. 이제 우리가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수하는 다윗을 우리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붙들고 계시다 하는 것을 우리가 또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그 블레셋에 가서 이제 그 이 다윗이 역할을 해야 되니까 블레셋을 위해서 이 주변에 이제 여러 나라들을 정복을 하고 이제 하는 일들을 했는데, 그래서 아기스 왕은 너무 좋아서 다윗을 확실히 믿고 이제 다윗은 완전히 내 부하다, 아, 이렇게 신임을 할 정도까지 그렇게 다윗이 한 거죠. 근데 다윗의 속마음은 그건 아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다윗을 이제 붙드셔서, 첫째는 다윗이 그 실수했지만 다윗의 마음을 붙드셔서 다윗이 이 이 거기 비록 적국의 블레셋에 있지만 블레셋의 여러 나라들 치지만 다윗의 의도는 블레셋을 위해서 한 것이라기보다도 미래의 유다 왕국을 위해서 하는 거죠. 예, 그래서 그들도 역시 이 이스라엘에게 적국인 그런 적이 되는 사람들만 이제 공격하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그 남방 지역의 그런 여러 나라들을 이제 공격함으로써 다윗은 나중에 이 적국이 될 그런 존재들을 이렇게 쳤다. 이런 뜻에서 다윗이 망명을 했지만 왕이 되는 것을 포기했거나 또 이스라엘을 저버렸거나 한 것은 아니었다 하는 면에서 그런 마음을 하나님이 계속 지켜주셨다는 것을 하나님의 은혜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실수했지만 그 가운데서 여전히 다윗을 붙드셨던 것이고, 그리고 아기스 왕의 눈을 하나님 멀게 하신 것이죠. 그래서 아기스 왕이 본심을 눈치채지 못하고 다윗을 절대적으로 신뢰해서 다윗이 안전하게 그곳에서 있을 수 있었다 하는 것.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 짧은 본문인데 여기서 우리가 생각할 것은 이게 다 하나님의 은혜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인생 가운데에 다윗처럼 하나님이 원치 않는 잘못된 길로 우리가 갈 수가 있잖아요. 실수하기도 하고 부지중에 실수하기도 하고 넘어지기도 하고 그런 순간들이 왜 없겠습니까? 인간은 다 그런 실수하는 존재지만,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이 그런 가운데 실수하는 가운데서도 실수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은 우리를 붙드시고 계시다는 것을 우리가 결코 놓쳐서는 안 됩니다. 그럴 때도 하나님이 여전히 내가 바른 길로 갈 수 있도록 내 손을 잡고 계시다 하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고, 다윗처럼 비록 실수했지만 하나님의 손을 붙들고 다시 왕으로 갈 수 있는 그런 준비를 할 수 있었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자녀로서 또 바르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그 길로 다시 또 걸어가야 하는 것이죠. 실수했지만 일어서서 주님의 손을 붙들고 또 주님이 말씀하시는 바른 길, 쉬운 길이 아니라 바른 길, 옳은 길로 또 우리가 묵묵히 또 걸어가는 그런 삶을 살아야겠습니다. 오늘 말씀 통해서 우리가 앞으로 인생 가운데 혹시 넘어지는 순간에도 주변에 나를 바라보시고 손을 내밀고 계신 주님을 생각하시고 그 손잡고 다시 용기를 내서 일어나는 그런 우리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